안녕하십니까. 2021년 7월 2일 울프입니다. 아이고 바쁘다바빠 수출배송 갑니다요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HMM입니다. HMM은 업황 초강세로 깜짝 실적이라는 내용으로 대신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고 횡보 흐름에서의 추세 하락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나 곧 시간이 좀 지나면 반등 타임이 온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 HMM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투자 아이디어는 수출 물량 더욱더 증가할 것. 그 두 번째, 이거가 조금 재밌는데요. 마법의 단어가 있습니다. 선반영이라는 마법의 단어가 있어요. 선반영이 지금은 다 된 게 아니라 사실 절반쯤 왔을 수도 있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2022년이 끝나지를 않았거든요. 아직 반영도 안 됐다는 거죠. 이후에도 또 말씀을 드릴 거지만 배를 12척을 더 만들어서 뭘 하겠다. 근데 그게 이제 배가 만들어서 인수받는 그 시기가 2024년 정도 말이나 25년 초가 될 텐데, 길게 보고 뭔가를 하려고 그런 큰 그림을 그리는 것도 괜히 그렇게 만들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여튼 아직 2022년도 오지 않았고, 이 주가가 오른 거는 올해의 주가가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을 닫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요. 디스카운트 구간을 닫고 반등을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차후에 이러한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대응하는 부분이고요. 프리미엄 구간은 말 그대로 비싸졌다입니다. 여기서 더 상승하려면 프리미엄을 지불을 해야 상승이 가능하고, 디스카운트 구간은 추세에서 가장 싼 구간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디스카운트 구간이 뚫고 내려간다. 그럼 계속 할인을 하는 거겠죠. 그럼 뭐겠습니까? 추세가 하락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은 손절을 해야 하는 구간이라는 것이죠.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횡보 추세의 하락 구간이지만 반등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듯 분할로 접근이 옳다입니다. 일단 주가 추세를 보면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buy sell method 방식에 따라서 파란색 선에서 반등을 하면 매수를 하는 것이고요. 빨간색 선을 닫고 내려오면 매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반복적으로 매매가 가능한 부분이고, 근래에 빨간색 선을 닫고 조금 5월달, 5월 말 정도에 피크치를 찍다가 지금은 조금 이제 횡보 흐름을 보여주면서 하락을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추세 하락인지 아닌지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파란색 선을 닫고 올라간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할 수가 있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제 BDI 운임 지수랑 연관이 되어 있는데, 글쎄요. 앞으로도 뭐 지금은 이제 델타 변이 때문에 세상이 또 난리긴 하지만 한 번이 처음은 난리가 나지 두 번째 이렇게 되면 그렇게 그닥 무섭지는 않아요. 또 물론 무섭기는 하지만 무섭지는 않는 반응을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다입니다. 그래서 이제 HMM 대신증권의 양지환 이지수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고 21년도 예상 매출액이 12조 1,550억 원이랍니다. 이거가 이제 영업이익으로 따지면 5조 5,990억 원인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왜 투자 의견 상향을 했냐? 컨테이너 시황이 호황이 예상보다 장기화되고 있다는 거죠. 2분기 깜짝 실적으로 실적 추정치를 상향을 했고 이에 따라서 이제 valuation 부담이 크지 않다는 판단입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팅녀한테 이 valuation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앞으로 벌 돈이 많으면 현재 주가가 그렇게 팍 올라도 부담이 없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게 올라도 괜찮다는 거죠. 돈을 그만큼 버니까요. 근데 돈도 못 버는데 주가가 올랐다면 상당히 비싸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돈을 버는지 안 버는지 어떻게 아느냐? 과거의 데이터 갖고 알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네, 그렇기 때문에 증권사마다 약간 추정치를 만약에 이런다면, 만약에 저런다면 이런 것들을 매일같이 계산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걸 이용을 해서 valuation이 비싸졌다고 하면 공매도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HMM은 돈도 잘 벌고 있고 주가도 그에 따라서 맞게 오르고 있기 때문에 부담이 없기 때문에 크게 공매도의 대상이라기보다는 투자의 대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장의 기대치 뭐 40%, 뭐 당사 추정치 15% 상회할 것으로 전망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거는요, 밑에 나와 있죠. 운임이 상승했다는 겁니다. 왜냐? 수요가 증가가 되었기 때문이죠. 어떤 수요? 컨테이너의 수요가 증가가 되었기 때문에 가격이 주가가 실적이 오르는 것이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네, 뭐하는 회사입니까? 종합 해운 물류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뭐 다양한 선박을 통해서 다양한 수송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뭐 최고 수준의 경쟁력, 뭐 첨병 역할, 종합 물류 기업을 지향을 하고, 뭐 고객과 파트너십을 만든다는데, 일단 수출을 하려면 항공은 너무 비싸요. 지금도 뭐 예전보다 많이 싸졌다고 하지만 항공은 비싸고, 대량으로 물건을 보내기 위해서는 해상 운송은 반드시 필요한 그런 존재라는 거죠.
이제 컨테이너 HMM이 컨테이너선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 60개 이상의 서비스 항로로 100개 이상의 항구를 연결하여 주요 선사와 함께 보다 전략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컨테이너에 내 물건 실어서 나르고 있다. 자, 벌크선, 원유선이 있고 제품선이 있습니다. 그냥 이런 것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다음인데, 자, 다트에서 이제 최근에도 뉴스에도 나왔죠. 한국산업은행이 이제 전환사채를 이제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주식수를 늘렸어요. 기존에 있는 한국산업은행이 17.32%를 가졌다면 이번에 CB를 전환을 함으로써 28.4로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거를 한국산업은행이 팔 거냐? 아닐 거라고 봐요. 지금 당장 팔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팔면 아깝다는 거를 분명히 알 거예요. 왜냐하면 현재의 그 산업의 현황과 세계 경제의 상황이 어떻게 돼가는지 이 친구들은 더 잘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다는 그런 감각, 느낌이 오겠죠. 자, HMM 뭐 시장 점유율 보면 뭐 아시아에서 미주 서안까지 가는데 이제 2021년도에는 66.5% 정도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미주 서안에서 아시아로 오는 물량은 9.2%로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유조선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유조선도 하고 있다. 중요한 거는 건화물선이에요. 가격이 BDI 가격이 미쳤어요. 2020년 4월달에는 664, 뭐 달러겠죠. 달러인데 최근에 가격이 미친듯이 상승하더만 3월달에는 무려 2000불이 넘었습니다. 이 상선, 용선, 건화물 운임지수, BDI 지수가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HMM 주가도 더 올라갈 것입니다. 뭐 주요 제품 현황 나와 있는데 주로 외출 유형 용역이죠. 고객에게 의뢰를 받아서 물건을 실어 나는 역할을 하는데 컨테이너 운송이 제일 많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이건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뭐 제품 가격 변동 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컨테이너 운송을 할 때 가격이 변동이 어떻게 됐는가, 재작년과 작년과 올해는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벌크 부분, 뭐 운송 <clears throat> 그런 부분과 이제 다른 이제 MT가 있고 CBM이 있는데 따로 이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은 이제 좀 감소를 했다. 컨테이너가 지금 잘 나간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매출 실적을 봐도 압도적으로 이제 93% 정도의 매출을 컨테이너에서 운송해서 선방을 매우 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용선이 또 이제 제공을 해줘요. 현대글로비스는 이제 철광석 용선 두 척을 주고 이제 고정을 시켜서 이제 계약 기간 동안 2030년 동안 계속 실어 나르겠죠. 석탄 및 철광석 이것도 이제 사선 한 척 15년 계약해서 계약을 해가지고 빌려와서 우리가 이제 운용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원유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선 두 척과 장기 용선 세 척을 이제 빌려와서 뭐 해서 GS 칼텍스한테 석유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이제 최근에 오늘 날짜예요. 7월 2일 그 날짜로 이제 6월 22일 날 국민연금공단이 이제 포트에 좀 더 비율을 높였습니다. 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높인 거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우린 5%에서 6% 올렸지만 상당히 많이 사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한국산업은행 전환사채 권리 행사해서 보통 주식으로 바뀌고 중간 주식수는 더 늘어났죠. 자, 그리고 이제 공시를 보면 이제 6월 11일 날 무슨 이제 풍문 보도 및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미확정이 나왔는데, 이거 하나 힌트는 아니고 팁을 알려드릴게요. 대부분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아시아 경제 기사와 관련하여 당사는 경쟁력 강화를 위한 신조 컨테이너선 건조 계약 협상 진행 중에 있으나 현재까지 이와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결정된 사항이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꼭 12척이 다가 아니더라도 나는 할 거야. 12척이면 12척 다 할 수 있는데 일단은 나는 발주를 할 거야 라는 뜻입니다. 뭐를? HMM이 네오파나막스급으로 12척을 발주할 것이다. 자, 그로부터 한 달도 안 돼서 신규 시설 투자 건이 나왔죠. 13,000 TEU 해당되는 컨테이너 선박 12척을 발주를 투자 대상으로 삼았다. 자기 자본 대비 92.38% 정도의 투자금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이거 왜 했을까요? 아무 생각 없이 했을까요? 아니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마크랑 자기 멋대로 한다면 산업은행이 가만히 있을까요? 국민연금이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다 생각이 있어서 하는 것입니다. 투자 기간을 보면 2024년 6월 30일까지고요. 그때까지 이제 배를 좀 12척 해서 받으면 미리 지금 투자를 받아서 한다면 나중에 더 싼 운임으로 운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다른 회사에 비해 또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코멘트는 코로나가 해소가 되고 나서의 다시 한번 도약하는 수출 물량을 기대해 본다입니다. 앞으로도 이제 해운사 주가 고공행진 가능하다고 보고요. BDI 지수도 컨테이너 운임 지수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아직 2022년이 시작된 것도 아니거든요. 코로나가 해소되면 정말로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는 거고요. 가격에 이슈가 발생하면 리얼 옵션이라는 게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되고 경우에 따라서 가속화가 발생합니다. 가격이 바뀌면 당연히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므로 누군가는 매도할 것이고 누군가는 매수할 것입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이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면 이를 리얼 옵션 만기라고 합니다. 전제 조건은 모든 가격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으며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영원히 오르는 주식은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영원히 떨어지는 주식도 없는 거고요. 올랐으면 떨어질 때도 있고 떨어졌으면 다시 오를 때도 있다. 그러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주식은 가능하면, 모든 주식이라고 하면 좀 어폐가 있으니까 대부분의 주식이라고 하죠. 대부분의 주식은 추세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 추세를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 추세가 바로 모멘텀이고 그 추세가 바로 펀더멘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반복되는 거죠. 중요한 거는 절대로 시장을 내가 이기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미스터 마켓은 항상 효과적이고 항상 합리적이며 항상 효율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옳다고 믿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은 HMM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업황 초강세로 깜짝 실적이 기대된다. 대신증권 레포트가 나와 있었고, 횡보 흐름으로 추세 하락을 지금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추세가 하락을 하는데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니면 이제 그림적인 그림으로 횡보를 하는 듯하게 아래에 4만원대를 지지를 하면서 조금씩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파란색 선을 맞고 반등을 하면 다시 한번 우상향을 보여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반등 타임이 올 것이니 좀 기다리자라는 겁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